안녕하십니까. 미니 강남전시장의 예효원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9월에 미니 신차 구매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9월은 추석이라는 명절도 껴있고 선선해지는 날씨에 어디 이제 놀러 가시기에도 좋은 계절이 되는데요. 이번에 미니 신차 구매를 좀 고려하고 계시거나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9월에 신차 프로모션 적용 받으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미니 신형 3도어 모델의 신규 트림이 추가가 됩니다. 총 두 가지의 트림이 더 추가가 될 예정이고요. 에센셜 트림이라는 가장 엔트리급 트림과 중간 트림인 클래식 트림, 그리고 현행 판매 중인 페이버드 트림, 이렇게 세 가지로 9월부터는 구성이 될 예정입니다. 에센셜 트림의 경우에는 3천만 원대 미니 쿠퍼가 출시가 됩니다. 기존에 첫 차로 미니 쿠퍼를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사회 초년생 분들이시라든지 세컨 카로 구매를 하시려는데 금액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3천만 원대 미니를 한번 구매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클래식 모델의 경우에는 4,230만 원 정도의 4천만 원 초반대의 차량 금액으로 이제 출시가 되었고요. 기존의 클래식 모델이라고 하면 원래 엔트리급 모델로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판매를 했었었는데, 이번 트림 구성은 에센셜 트림이 가장 엔트리급 모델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클래식 모델은 중간 정도의 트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풀옵션 모델인 페이버드 트림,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신규 트림 출시와 더불어서 신규 출시된 프로모션도 있습니다. 신규 출시될 트림에 한해서 자동차 보험료 100만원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미니를 첫 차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이들 계시고, 운전 경력이 좀 단절되셨다가 다시 미니로 운전을 또 배우시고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신데요. 3천만 원대 미니, 4천만 원 초반대 미니를 구매하실 때 자동차 보험료 100만 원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험료 산정에 있어서 100만 원 이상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들도 있고, 운전 경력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다 보니까 자동차 보험료 혜택 요거 가져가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전차종 프로모션입니다. 9월 한 달 동안 적용되는 프로모션이고요. 말씀드린 대로 모든 차종에 한해서 다 적용되는 프로모션입니다. 미니는 이제 모든 차종 신차를 구매하셨을 때 운전자 보험을 1년 동안 무료 가입해드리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과는 별개의 상품이고요. 운전자 보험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맵 운전점수 프로모션이라는 프로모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티맵 보통 내비로들 많이 사용하시죠. 이제 어플 보시면 운전점수라는 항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그 점수가 70점 이상만 되셔도 신세계 상품권 100만원 지급해드리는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운전 점수 한번 확인해 보셔서 100만원 신세계 상품권 같이 가져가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지난달에 이어서 이번 달에도 진행하는 프로모션인데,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를 이번 달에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이라는 소모품 자체가 차량 유지하는 데 있어서 아주 큰 부분을 또 차지하는 내용인데, 엔진오일을 기본 보증기간 5년이 지나도 평생 동안 정식 서비스 센터에서 교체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프리미엄 에어포트 서비스 1회 쿠폰 증정 프로모션입니다. 기존에 프리미엄 에어포트 서비스라는 서비스를 운용을 하고 있는데 1회 무료로 쓰실 수 있는 쿠폰을 증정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Airport 서비스를 간략하게 설명을 한번 드리자면, 해외여행 가시거나 어디 국내 여행이라도 인천공항을 이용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자차 가지고 이렇게 가시는 경우도 많으실 텐데요. BMW 드라이빙 센터가 영종도에 있습니다. 영종도 드라이빙 센터로 고객님 차량을 픽업해 가서 세차라든지 경정비 이런 간단한 사항들 점검해드리고 고객님 출국했다가 돌아오시는 일정에 맞춰서 다시 차량 가져다 드리는 아주 프리미엄한 서비스거든요. 기존 고객님들도 이용해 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요거 쿠폰 1회 무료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저희 MOU 협약 맺어져 있는 회사를 재직하고 계신 분들은 MOU 할인도 또 가능합니다. MOU 업무 협약이 맺어져 있는 회사에 재직 중이시라면 A군일 경우에 1.5% 추가 할인 차량 가격에, 그다음 B군이실 경우 1%의 추가 할인 혜택이 또 주어집니다. MOU 협약 기업에 대해서는 제가 이전에 올린 영상도 있고요. 따로 또 문의 주시면 해당되시는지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차종별 프로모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도어 해치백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3도어 해치백 같은 경우에는 favored trim 우선적으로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favored trim만 해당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월납입금 120만원 추가 지원 혜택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금리, 초저금리를 넘어서서 무이자 금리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 이 두 가지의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월납입금 지원 프로모션은 총 120만원 금액인데 1회 20만원을 6번 월납입금 지원을 해드리는 프로모션입니다. 저희 자사 금융상품을 이용해 주셨을 때의 기준이고요. 할부나 리스 이런 상품 이용하실 계획이시라면 요거 월납입금 총 6회 120만원 지원 받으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는 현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시거나 초기 자금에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요 프로모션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선납 비율에 따라서 최대 무이자 할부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설명드리는 기준은 36개월 기준이고요. 선납이 0%일 때, 무선납일 때는 금리가 한 6%대, 6% 중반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 30% 선납이실 때는 3.9% 정도의 금리를 쓰실 수 있고요. 50%까지 선납이 가능하시다라고 하시면은 1%대 금리 마찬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고, 50%를 넘어서서 한 60% 정도가 되는 금액인 2,810만 원 정도 선납금으로 납입하실 수 있다고 하시면 이제 나머지 금액, 최소 할부 금액 2천만 원에 대해서는 무이자로 할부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선납 기준은 사실 제가 30%, 50% 이렇게 딱딱 끊어서 말씀드렸지만 고객님 상황에 맞춰서 선납 조정은 다 가능합니다. 개월수도 조정이 가능하게끔 이번 달부터는 바뀌었고요. 선호하시는 이제 선납금 비율이라든지 개월수에 맞춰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따로 연락 주시면은 맞춰서 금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드리자면, 리스로 차량을 구매하실 계획이시라면 리스는 당연히 무이자로 갈 수가 없으니까 월납지원금을 받으셔서 리스 상품 일으키셔서 차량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현금으로 차량 구매하셔도 되고 할부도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선납 비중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이용 가능하시니까 다양한 선택지로 초기 자금 상황에 맞춰서 설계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연락 주시면은 지금 니즈에 맞는, 현재 상황에 맞는 그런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 요거는 저희 도이치모터스가 유일하니까요. 3도어 차종에도 적용이 되는 프로모션이니까 요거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 다음은 컨트리맨입니다. 컨트리맨은 뭐 신규 트림의 추가 이런 것들은 없고요. 기존에도 트림은 세 가지로 이루어져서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트림별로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 클래식 트림의 경우에는 자동차 보험료 100만원 지원 혜택이 있었습니다. 요거 동일하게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일반 할부 또는 스마일 할부 상품에 한해서 100만원 자동차 보험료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페이버드 트림입니다. 페이버드 트림은 앞서 말씀드린 3도어 페이버드 트림과 동일하게 선납금 비율에 따라서 무이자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방법 있고요. 월납지원금 120만원 받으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리맨도 마찬가지로 평생 엔진오일 무상교환 서비스 모두 다 진행하고 있고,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이번 달도 저번 달과 마찬가지로 시기가 아주 좋으니까 한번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재구매 프로모션, BMW 혹은 미니 재구매 프로모션에 대해서 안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해당 사항, 해당 조건에 부합하셔야 되는데 BMW 혹은 미니 신차 구매하셔서 보유하고 계신 고객님, 두 번째로는 BMW 혹은 미니 차량 중고 구매하셔서 6개월 이상 보유하신 고객님, 그다음 세 번째로는 BMW 혹은 미니 차량 처분하시고 난 뒤에 6개월 이내이신 고객님, 크게 세 가지 해당 사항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도어 신형 해치백 모델에는 재구매 할인 혜택이 페이버드 트림에 들어갑니다. 지난달까지는 페이버드 트림에 이제 자동차 보험료 지원해드리는 프로모션으로 재구매 프로모션을 진행했었는데, 이번 달부터는 이제 100만 원의 차량 금액에 대한 추가 할인 프로모션이 들어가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신형 컨트리맨 모델의 이제 재구매 프로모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바뀐 부분이 없습니다.
지난달과 동일하게 클래식과 페이버드 트림에는 250만원의 차량 가격 할인, 추가 할인이 들어가고요. JCW 트림의 경우에는 300만원의 추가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재구매이시면서 저희 BMW 파이낸셜 금융사를 다시 이용해 주시는 금융사 재구매 고객님들도 계실 텐데요. 이분들께 드리는 프로모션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BMW 파이낸셜 금융상품을 다시 이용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월납입금 1회 20만원 지원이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파이낸셜 금융상품을 재이용하시면서 미니 신형 모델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께는 또 월납입금 1회 지원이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총 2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차량을 저희 BPS 쪽으로 트레이드인, 기존 차량을 반납해 주시면 그거에 또 다른 월납입금 1회 20만원 지원을 또 추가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차량 구매에 대한 재구매뿐만 아니라 금융상품을 다시 또 재이용해 주시는 고객님들께는 또 좋은 혜택들이 많이 나가고 있으니까요. 재구매에 해당되신다면 이번에 신형 모델로 풀 체인지가 된 만큼 차량 상품성도 되게 굉장히 많이 좋아졌거든요. 이번에 한번 재구매로 한번 차량 기변하시는 것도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미니 9월에 신차 구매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저번 달과 동일하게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풀 체인지 차량들이기 때문에 출시 기념 이벤트, 뭐 런칭 이벤트 이런 것들을 꾸준히 계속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신차 구매하시기에는 시기는 아주 적절합니다. 무이자 할부라는 여태까지 미니 금융 프로그램에 없었던 정말 전무후무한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니까요. 차량을 초기 자금 뭐 2천에서 3천만 원만 납입하시고 나머지를 무이자 혹은 거의 1%대 금리로 이용하시는 거니까 이번 달에 기존 차량이 있으셔도 기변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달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프로모션과는 별개로 추가적인 딜러 개인 프로모션도 정말 전국 최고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별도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처나 아니면 오픈 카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고객님께 맞는 금융상품 안내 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